네, 안녕하세요. 자, 김학균입니다. 자, 해커스에서 임용 물리 수업을 담당하고 있고요. 자, 전공 물리에서 A, B가 있죠. 그래서 내용학과, 자, 교육학, 교육론 두 가지를 다 여러분들 수업을 하고 있는 김학균이라고 하는데요. 우리 2023년도입니다. 2023년도 이제 올해 시험이 끝났으니까 내년 시험을 그럼 어떻게 좀 준비해야 되는지, 올해 나왔던 기출문제의 특징, 뭐 비교들 이런 것들 좀 해보면서 내년 우리 시험 대비하는 우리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2023년도죠. 이제 내년에 시험 보는 거는 일단 뭐 시험 구성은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는 많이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일반 물리학, 자, 전공 물리, 그 다음에 과학 교육론, 물리교육론, 자, 이렇게 세 가지 부분으로 좀 얘기할 수 있고요. 앞에 있는 두 개 이제 내용학에 해당되죠. 내용학에 해당되고 뒤에 있는 게 우리 교육학의 교육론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데, 우리가 시험 준비하는 건 자, 요 두 개예요. 뭐하고 뭐 준비하는 거냐면 2교시하고 이제 1교시는 교육하고 이제 보고요. 그 다음에 2교시하고 3교시에서 보는 우리 전공 A하고 B, 두 가지를 우리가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각각 시간 뭐 90분 90분 되어져 있고 12문항 40점, 11문항 40점으로 이제 우리가 준비하는 시험의 총 만점은 이제 80점에 해당됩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12문항과 11문항은 거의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 5년 전부터 딱 이제 고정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12문항, 자, 11문항 이런 것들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과목은 뭐 여러분들이 다 학교에서 학부 과정 때 이제 배웠던 내용들에 해당이 돼요. 해석역학, 기초전자기학, 현대물리, 파동학, 양자역학, 열미 통계물리가 주로 나오는 우리 내용들에 해당되는구나. 물론 여기 안에는 다 뭐가 포함되어져 있냐면 여러분들 1학년 때 배우는 일반 물리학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 전공 뭐 과목 하실 때 뭐 유체역학은 주로 이제 다루지 않았을 거잖아요. 근데 올해 참 특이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오랜만에, 되게 오랜만이에요. 한 7년 만에 유체역학 문제가 한 번 출제가 됐었는데 다 일반 물리학 수준에서 나왔었던 문제가 출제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전공 과목 여러분들이 그대로 배웠던 학부 과정에 배웠던 내용들이 그대로 출제가 되고 그 교재에서 우리가 배운 내용들이 그대로 그냥 나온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 2교시하고 3교시 전공 A, B 항상 이런 패턴으로 우리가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자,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그 다음에 자, 우리 전공 과목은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 받으셨죠? 소책자가 여러분들 나와져 있는데요. 거기 안에 주요한 공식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공식들 위주로 좀 공부하시면 좋은데, 우리가 조금 기억을 해야 될 게 있어요. 우리 시험을 볼 때 우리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, 여러분들 학부 과정 때 중간고사, 기말고사 이런 시험 보시면 특정한 범위에서만 시험을 받잖아요. 근데 임용은요, 전체가 다 시험 범위예요. 전체. 그러면 전체를 다 공부해야, 뭘 다 해야 돼요. 해야 되지만 주로 나오는 포인트들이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해석역학 같은 경우에는 혹시 여러분들 뭐 매년 나오는 게 뭔지 아세요?
매년 한 문제 나와요. 4점짜리 매년 한 문제 나오는 게 라그랑지안 역학이 매년 한 문제 학씩 나옵니다. 그럼 라그랑지안 역학 이건 무조건 공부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올해 좀 특이하게 이제 전자기랑 연결해 좀 나오기도 했었는데 감쇄 진동이 되게 오랜만에 나왔어요. 감쇄 진동. 그리고 또 등등등 뭐 회전역학이라든가 뭐 여러분들 등등등 있지만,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 했었던 해석역학에 좀 어렵게 배웠던 텐서 이런 건 나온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막 어려운 부분 막 공부하고 있고, 우리 시험이라고 하는 건 전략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시험에서 나오는 내용들 가지고 공부하는 게 중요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런 학원을 다니거나 이런 임용을 오랫동안 이제 수업을 했던 사람들한테, 선생님들한테 수업을 듣는 이유는 그 시험의 패턴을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수업을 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학부에서 배웠던 4년 동안 배웠던 내용을 다 공부하는 게 아니라 주로 나와서, 물론 이제 그런 건 있어요. 전체 내용을 잘 알고 전체 내용을 잘 파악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우리 시험 문제 중에서 항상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거의 매년 나와요. 라그랑지안 역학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매년마다 나옵니다. 근데 어떤 해에는 라그랑지안이 안 나오고 세차 운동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건 뭐 아주 드문 경우에 해당되고, 요즘에는 여하간 뭐 늘 나오는 내용들, 전자기도 항상 나오는 내용들, 현대물리 파동 다 마찬가지예요. 좀 나오는 유형들이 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초점을 맞춰서 공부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런 부분을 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소책자로 공식집을 조그맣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물리는 <laughs> 그렇죠? 공식을 외워야 돼요. 공식 안 외우면 안 돼요. 여러분들 다 물론 다 유도했잖아요. 여러분들 학부 이제 수업 시간에 다 유도했잖아요. 근데 다 유도하지 않습니다. 시험 보는 시간에는 그걸 알고 있어야지 돼요. 물론 이제 유도하는 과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시험 볼 때는 기본적인 공식들을 좀 알고 있어야지 풀 수가 있습니다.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전공 과목은 우리 소책자 제가 정리되어져 있는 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공식들, 유도하는 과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시면서 우리 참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꼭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물리교육론 꼭 공부하세요. 여러분들 30%예요. 80점 중에서 24점이 물리교육론 출제됩니다. 80점 중에서 24점이면 30%예요. 그러면 이 물리교육론은 역학보다도 배점이 높고 전자기보다도 배점이 높고, 제일 우리 2교시하고 3교시 보는 물리 A, B 중에서 가장 높은 배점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물리교육론에 해당됩니다.
작년까지는 7문제가 나왔었는데요. 거의 매년. 근데 올해는 6문제, 전공 A에서 3문제, 전공 B에서 3문제 이렇게 출제가 됐어요. 근데 물리교육은, 그러니까 우리 또 물리하는 사람들은 또 <laughs> 너무 숫자하고 식 계산하는 거에 익숙한데 이건 좀 읽으셔야 돼요. 그렇죠? 우리 철학도 좀 공부하셔야 되고, 교육학도 좀 연구. 근데 교육학이랑 겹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물리 교육론에서만 강조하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잘 보시면서 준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체 30% 차지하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여기 2023년인데 수정하는데. 자, 2교시, 3교시의 시험 문제 구성을 보시면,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. 예. 자, 전체 6문항, 올해는 6문항 나왔어요. 작년까지는 7문항이 출제했다가, 그 다음에 우리 일반 물리학 8문항, 전공에서는 주로 9문항 이 출제가 되어서, 전체적으로 자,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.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, 제가 1월 달하고 2월 달 수업을 항상 일반 물리학 수업을 복습을 하는데, 여러분들 시간을 그래도 많이 좀 공을 들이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일반 물리학에서도 충분히 일것만 공부해도, 일반 물리학만 공부해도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거든요. 근데 너무 전공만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물론 전공 중요하죠. 전공 중요한데 일반 물리학 꼭 다시 한번, 너무 오래됐어요. 여러분들 학부 1학년 때 <laughs> 별로 공부 잘 많이 하셨어요? 이렇게 많이 안 하셨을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옛날이지만 1학년 때는 거의 공부 많이 안 했거든요. 그리고 또 시간도 많이 지났잖아요. 그래서 1학년 때 배웠던 내용들, 일반 물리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되게 중요한 거 많이 있습니다. 역학에서도 여기 안에 우리 되게 1학년 때 되게 일반 물리학을 대충 배우고 넘어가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는데, 아니 실제로 일반 물리학 되게 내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옛날 한 10년 전에 임용시험은 일반 물리학 책만 한 10번 보면 합격했어요. 일반 물리학 책만. 그래서 일반 물리학 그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요즘의 기출문제는 아니에요. 요즘은 다 전공까지 다 준비를 하셔야 되지만 그래도 일반 물리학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거 1, 2월 달 해주고 나머지는 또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 이제 중요한 내용들에 해당되네요. 자, 작년하고 올해 나왔던 기출문제를 좀 이렇게 해서 문항을 좀 비교를 해봤어요. 문항 비교했습니다. 근데 약간 파동과학이랑 현대물리가 올해 약간 좀 소외된 경향들이 좀 있어요. 보통 두 문제씩 출제가 됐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파동화학 현대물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두 문제 8점, 현대물리도 두 문제 6점 이렇게 출제가 됐었는데 올해는 한 문제 한 문제밖에 출제되진 않았습니다. 근데 이거는 변동이 있어요. 한 문제 나올 때도 있었고 두 문제가 출제가 된 적도 있었기 때문에 이건 뭐 크게 변화됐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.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, 전체적으로 고르게 출제가 되는구나. 그런데 우리 그 중에서 제일 중요했던 물리교육이 제일 중요하고 배점이 제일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일반 역학이랑 전자기가 많이 출제가 되는구나. 어휴, 이거 두 개 합쳐서 9문항이에요. 9문항에 대해 두 개 합쳐서 우리 몇 점에 22점에 해당되는 자, 우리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22, 아니죠. 그러면 32점이죠. 그래서 역학이랑 전자기가 우리 여하간 물리에서는 가장 중요한 이런 부분을 차지하고 있구나. 우리 4대 역학이라고 하죠. 전자기학, 그 다음에 역학, 전자기학, 그 다음에 양자역학, 통계역학 이렇게 해서 우리 4개가 우리가 4대 역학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그 중에서 여하간 역학이랑 전자기가 가장 많은 비중이 나오는구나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우리 물리에서 가장 중요한 자, 일반 역학이랑 전자기를 준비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점점점 비율이 양자역학에 대한 비율이 조금씩 높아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현대 물리에서도 양자역학이 좀 있죠. 이건 좀 맛보기에 해당되고, 양자역학에서 전공 들어가면 뭐 여러 가지 1차원 포텐셜 에너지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우리 네 문항이나 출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 비중이 굉장히 좀 높아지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보통 양자역학 문제는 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어요. 보통. 그러니까 재작년, 재재작년 정도까지는 두 문제 출제가 됐었는데 작년에 세 문제, 좀 한 문제가 더 나왔구나. 근데 올해는 네 문제가 출제돼서 배점도 좀 높아지고, 그 다음에 문항도 우리 4점. 우리 임용 2교시, 3교시 전공 A하고 B는 우리 문제 배점이 두 개밖에 없어요. 옛날처럼 막 10점짜리 있는 거 있지 않습니다. 딱 2점짜리 아니면 다 4점짜리예요. 2점짜리 아니면 다 4점짜리인데 보통 우리 2점짜리 좀 간단하게 기입형으로 나오고요. 근데 4점짜리는 우리 서술, 근데 서술형도 아니고 우리 물리는 이제 풀이 과정 쓰는 게 다 이제 서술형이기 때문에 풀이 과정 쓰는 게 나오는데 양자역학에서는 2점짜리 문제도 간단하게 출제가 된 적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2점짜리, 4점짜리 출제가 됐는데 양자역학의 비중이 조금씩 좀 늘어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. 라고 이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열미 통계물리는 계속 뭐 두 문제씩. 그러니까 열미 통계물리하고 양자역학의 비중이 거의 비슷했었는데 양자역학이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라는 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여하간 여러분들 보셔야 될 거는 우리 임용 물리 임용에서 물리 시험을 준비하려면 기본적으로 요 세 가지 물리교육론, 그 다음에 역학, 전자기가 가장 많은 비중 차지하는구나. 이거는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요 세 과목을 확실하게 미리미리 좀 준비해 주시면 나머지는 좀 양자역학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데 좀 시간을 좀 많이 투자해 주시고, 그러면 이제 파동과학 현대물리가 거의 여러분 이 양자역학랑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져 있고, 그다음에 열미통계물리에서는 두 문제가 나오는데 이것도 항상 나오는 게 딱 정해져 있어요. 통계물리. 여러분 우리 통계물리 배울 때 여러분들 아마 좀 뭐 많이 정말 수학이 되게 많이 나오고 확률하고 통계에 관련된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오게 되는데, 근데 그걸 다 수학을 다 공부해야 되느냐? 아우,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. 딱 나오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. 얘도. 그래서 매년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역학에서는 거의 매년마다 나오는 게 뭐가 나와? 라그랑잔 역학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열미통계물리에서는 매년 나오는 게 분배함수가 매년 출제됩니다. 분배함수 이용해서 내부 에너지, 조금 더 가면 헬름홀츠 자유에너지, 이런 것들 계산하는 것들이 항상 좀 출제가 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열미통계물리, 여러분들 열미통계물리는 일반 물리학에서도 아주 중요하죠. 우리 열역학이라고 해서 뭐 우리 등온 단열, 엔트로피, 열역학 제1법칙, 제2법칙 다룬 것들 있잖아요. 그대로 그 내용들이 그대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물리학에서 한 문제, 그 다음에 전공에서 통계역학에서 한 문제 정도 이렇게 나오게 돼요. 올해도 그대로 전공에서, 그러니까 열역학에서 한 문제, 통계역학에서 한 문제 이렇게 출제가 된다라고 이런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져 있구나. 우리 전체적인 우리 초점을 맞춰서 공부해야 될 부분들을 잘 좀 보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요 부분 물리교육론이 2점짜리가 원래 2점, 우리 전공 A에 1번, 2번이 보통 2점짜리로 나왔었는데 우리 올해는 이 물리교육론이 2점짜리가 나오지 않았어요. 6문제가 다 4점짜리여서 전공 A에서 3문제, 전공 B에서 3문제에서 24점 이렇게 출제가 됐고요. 나머지는 다 출제가 됐습니다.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단계별로 이제 말씀 좀 드리면, 일단 뭐 제가 강조하지만 일반 물리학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래서 1월달, 2월달 동안에 자, 문제풀이, 우리 물리는 문제 안 풀면 아무런 의미 없는 거 아시죠? 물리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때 그룹 스터디. <laughs> 이놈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우리 올해 1월달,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스터디를 구성 못했어요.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문제 풀 수 있도록 자료는 매주 드릴 거니까 단원별로. 그래서 문제 풀이하는 것들을 자, 재원 드려서 좀 공부하는 거에 중요하고요. 또 전공 과목은 절대 다 볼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 필요한 부분만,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 꼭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물리교육론 꼭 준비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우리 최근 5년간, 6년간 기출문제 완벽 분석하고 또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도 풀어보면서 기출 유형을 익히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, 자, 마지막으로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어서 우리 이 시기별로 좀 보면, 물론 이제 개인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1월 달부터 드리는 이제 전체적인 커리는 일단 1, 2월 달에는 요약 정리, 기본 문제 풀이 스터디하면서 일단 문제, 기본적인 문제에 대한 스타일을 많이 풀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일반 물리학이지만 내용이 많아요. 내용 절대로 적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3월에서부터 이제 8월까지예요. 그래서 우리 월별로 3월 달에는 역학 1항 기출. <laughs> 좀 이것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 우리 생각해보면 학교에서 일반 역학 또는 해석역학이라고 해서 1학기, 2학기 1년 동안 배워요. 1년 동안 배우는 거를 한 달 안에 정리할 거예요. 한 달 안에. 우리 학교에서 배웠던 것처럼 정리하지 않습니다. 우리 시험에 주로 나왔던 것들 위주로 해서 하고, 기출문제, 최근에 나왔던 기출문제를 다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한 달 동안에, 자, 우리 3월 달 동안 이렇게 하고, 4월 달 동안에 이제 전자기랑 기출. 전자기도 1년 동안 배우는 거죠. <laughs> 근데 이것도 4주 동안에 우리 정리하면서 우리 기출. 전자기가 조금 내용이 많아서, 그러니까 역학은 일반 물리학이랑 내용이 굉장히 비슷한데 전자기는 좀 이제 일반 물리학에서 안 배웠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라플라스 방정식이라든가 포아송 전자기파, 올해 이제 좀 특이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전자기파에 관련된 반사와 투과에 관련된 내용이 그대로 출제가 됐었거든요. 그래서 전자기파 기술하는 문제라든가 스넬의 법칙, 뭐 여러 가지 내용들 우리 다룰 거고요. 또 5월 달에는 우리 파동과학, 보통 파동과학은 일반 물리학에서 이제 나오는 내용인데 일반 물리학에서 있는 내용들 하나 정리하고, 그다음에 현대물리까지. 여러분 학교에서 현대물리 이제 한 학기 동안에 이제 배우잖아요. 그래서 두 가지 내용을 또 우리 5월 달 동안에 기출과 더불어서 배울 거고, 양자역학, 열및 통계물리도 다 1년짜리 커리에 해당이 되죠. 그런데 자, 6월달, 7월달 동안에 여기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정리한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8월달에 다시 한번 주요 기출문제에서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. 그래서 자, 3월에서 8월 때까지가 거의 전공에서 나오는 자, 내용과 기출 정리한다라고 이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에는 이제 최종 이제 과목별 우리 문제 풀이하고 실전 모의고사 정리하면서 우리 마무리를 할 거고요. 근데 이것만 하지 않을 거예요. 같이 할 거면 어떤 거 가지고 정리할 거냐면 이제 우리 3월 달이에요. 1, 2월 달은 우리 좀 일반 물리학 정리하는 데 좀 치중을 할 거고, 3월 달에서부터 내용 정리, 우리 물리교육론도 제가 잘 정리해 놓은 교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교재를 가지고 그 교재 우리 기출 다 들어가 있어요. 올해 것만 지금 빠져 있는데 올해 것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드리면 되거든요. 그래서 3개월 동안, 그러니까 내용이 많지 않아요. 물리교육론도 결국에는 물리교육론도 내용 한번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 공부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 수업을 합니다. 3월 달에서부터 우리 5월 달까지. 자, 우리 내용학은 일반 물리학, 전공기출 이런 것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수업을 해요. 목요일, 금요일 주로 이제 두 번씩 수업을 하게 되는데, 우리 물리교육론은 일주일에 한 번만 여러분 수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수업하고 내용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우리 8월, 9월에 기출하고 유사문제 풀이하고 마지막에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내용학과 교육론을 합쳐서 A하고 B 풀세트로, 이제 1교시는 어차피 우리가 이제 시험 볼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건 이제 교육학 하시는 우리 교수님들한테 수업 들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우리는 내용학, 교육학, 내용학이랑 교육론에 해당되는 내용들, 자, 두 가지 전공 A하고 B에 해당되는 풀세트로 우리가 90분 동안 90분, 90분 시험을 우리 치르게 될 겁니다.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준비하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임용이 물리 전체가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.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근데 그거를 다 절대로 여러분들 다 공부할 수가 없어요. 시간도 부족하고 물리적인 시간도 부족하고 그럴 여러분들 여력도 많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꼭 해야 될 것만, 중요한 것만 딱 정리하고, 그 다음에 자, 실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뭐 준비 문제들 풀면서 준비할 거고요. 그 다음에 핵심 정리 반복 연습하고, 자, 실전 연습 통해서 우리 시험 보기 위해 잘 준비가 된다라고 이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름도 키워드라고 잡긴 했지만 이제 중요한 건 정말 키워드 중요해요. 그래서 이 단원에는 어떤 내용들이 중요한 내용들이 포함되어져 있구나라는 것들을 자, 좀 여러분들 정리하고, 이제 1년 준비를 계획하고 오셨을 텐데 우리 1월 달부터 시험 볼 때까지의 자기의 timetable을 잘 잡으셔서 시험 준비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고, 또 그렇게 여러분들 시험 이제 준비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부하는 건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시라고 여러 가지 자료도 드리고 문제도 드릴 거니까 그거 가지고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합격 설명회는 여기까지 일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네.